오늘은 마늘잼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 햇마늘 일 킬로그램과 원당 일 킬로그램을 오크 내솥에 넣어 보양찜 두 시간 후 소쿠리에 받쳐 건, 으깨어서 지금 도깨비 솥에 넣고 지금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잘 끓고 있죠? 뚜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잘 끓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적당히 졸여진 후 주걱으로 젓어서 밑바닥이 보이면 레몬즙을 넣은 후 한 소금 끓여내면 잼이 완성된답니다. 아주 영양가가 많겠죠? 그럼 촬영 마치겠습니다.